아니, 좀,
아, 뭐야, 바퀴벌레로 관전하는구나.
예.
<laughs> 개웃기네.
아이, 씨발, 좆됐네. 길이 없네. 아니, 이거 기다리면 피 차는 것 같던데?
살려줘. 오, 위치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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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미친년.
오, 버려.
아이, 아니, 두 대 맞는다고 죽는 게 말이 되나?
<laughs> 개웃기네, 저거. 야, 근데 톤파로 잡으면 피가 안 차. 어, 톤파가 개세다. 개 좋은데. 거의 지금. 아니, 왜 좀비인데 사다리를 그렇게 정직하게 타고 오시는지요?
나,
아, 근데 퓨즈 꽂아야 되는데. 아, 근데 웃긴 게 좀비가 사다리를 정직하게 타고 와. <laughs>
아, 뭐야, 나 살 생각 없었는데 다나이가 나 살렸어.
아,
일부러 안 살아남고 있었는데.
아니, 근데 진짜 좀비 사다리 타는 건 존나 이 구속겜도 벌써 다섯 명이 하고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. <laughs> 벌써 방에 다섯 명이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워. 아, 아래 문 열렸다, 소연님. 아, 엘리베이터 오네. 엘리베이터 온다.
아, 저러니까 죽는 거구나.
사다리 진짜 많네. 아, 사다리에 애들 많네. 사다리가 많은 게 아니라. 짜이, 짜이. 오, 얘네 뭐야. 하늘을 걸어.
하나를 건다는 게 웃겨, 씨발.
여기, <laughs> 여기 봐봐봐. 스파이더맨이야, 이 새끼.